요거 편해요. 근데 요 정도의 필은 안 나잖아요. 아, 편해. 나도 시켰어. 왜 시켰는지 알아요? 나 이게 있기 때문에 시킨 거예요. 이거 없으시면 지금 당장 시키셔야 돼요, 여러분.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색깔 추천 좀 해주세요.
눈에 진짜 잘 어울려요.
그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이걸 신어라.
자, 내성적이신 분들.
네,
내성적인데 약간 순진해. 순진하고 사기도 많이 당해. 상처도 많이 받아. A형이야. 거기에 방코쓰리야. 그럼 무조건 이겁니다.
반곱슬이 왜 나와요?
무조건 이거야. 이걸 신으면 되게 사람이 밝아져.
어.
뭔가 희망차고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자, 옷 대충 잘 못 입어. 미치겠어. 뭘 입어도 뭐 태가 안 나. 뭐 코발트 블루가 뭔지도 모르고 뭐 차콜 그레이가 뭔지도 몰라. 대충 차려입고 요거만 딱 쓰세요.
어.
자, 옷 잘 못 입으신 분들이 뭐 어떻게 입어? 다 블랙 입잖아요. 블랙에 포인트 하나 딱 주시란 말이에요.
아. 대충 입어도 스타일리시해 보이게.
빨강의 검빨, 검빨이라고 그러죠. 검은색의 빨강. 배신하지 않는데 정말 세련된 거는 바로 이 노란색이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
정말이에요. 날 믿으세요.
어.
좋은 포인트를 또 이렇게 그리고 어떤 스웨터, 어떤 옷 종류에도 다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진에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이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바로 요놈.
아.
기본적으로 패션을 아시는 분들의 색깔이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이게 없으세요? 이거 살까 이거 살까? 아니면 우리 올드 스쿨 검은색을 살까 이 색깔을 살까? 저는 이 색깔을 추천합니다. 이제 그만 탈출하세요, 여러분. 네, 탈출하시면 돼요. 여러분, 저 지금 여러분한테 구걸하는 거 아니에요.
그걸 하시고 있잖아요.
예? 제가 구걸을 왜 합니까? 구걸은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뭐라고? 내가 이게 뭐라고 무릎까지 꿇습니까? 예? 반스를 좋아해서 그래요. 물론 이런 기능성도 좋아요. 한철입니다, 한철. 똑같은 가격에 사계절을 즐기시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렇게 돈이 많습니까? 아끼셔야죠. 아, 물론 여유 있으시면 이거 좋아. 이거 인정해. 나도 시켰어. 시켰는데 내가 이거랑 두 개 비교할 때는 여러분들 마음속에 지금 들어앉았다는 얘기예요.
자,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벌써 그냥
19만 임박이래. 19만 앞에서 개쪽 당하고 있잖아요.
무릎이 너무 가볍대요. 아.
이값 무릎이 뭐가 됐습니까? 사주시기만 하신다면 1000배라도 합니다. 자, 내성적이신 분들, 옷 잘 못 입으시는 분들, 기본적으로 깜 있으신 분들, 성삼위일체다.
어. 어.
여기까지입니다.
자, 깔끔했고요. 우리 키도님은 약간 여유가 있으신 것 같은데.